네, 안녕하세요. 러브들 백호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왜 왔을까요? 네, 바로 9월의 생일인 우리 러브들을 축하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네, 올해 시간은 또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벌써 9월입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얼마 전에 라이브로 러브들이랑 맛있는 것도 함께 먹고, 네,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잖아요. 그래서 9월에 생일을 맞은 러브들에게도 뭔가 생일에 먹을 만한 그런 것들 추천해볼까 해요. 9월에는요, 고등어 맛있고요. 네, 그리고 전복도 맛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보신 잘 하시고, 네, 올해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우리 9월에 생일을 맞은 러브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맛있는 고등어도 먹고 <laughs> 전복도 케이크도 먹고 막 많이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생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